지난 십일월 구일 토요일, 경북 영주 일원의 부석사, 소수서원, 무섬마을을 중심으로 제육십육 차 뿌리회 정기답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른 아침 양재역에 모여 반가운 얼굴들과 서로 인사를 나누며 시작한 이번 답사. 임원진이 준비한 아침 식사와 간식을 함께 먹으며 영주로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이번 답사 지역인 경북 영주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부석사와 소수서원을 보유한 지역으로 국제기념물 유적협의회 자문위원회 대표위원이신 이혜은 교수님의 세계유산 강의를 시작으로 김기덕 회장님의 사찰의 기본 구성에 대한 강의를 통해 답사 관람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일 수 있었습니다. 답사의 마중물이 되어줄 두 분의 해설을 듣다 보니 어느새 영주에 도착하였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점심 식사는 고등어구이와 청국장 정식으로 맛있고도 가볍게. 식사를 마친 뒤 가벼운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단풍이 절정인 봉황산을 오르고 또 올라 드디어 도착한 절집. 부석사의 절집 앞마당은 그야말로 절경을 자랑했는데요. 회원들은 삼삼오오 모여 따로 또 같이 유적을 관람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부석사와 절경을 한껏 만끽했습니다.
돌은 전 세계에서 제일 단단한 화강암이야. 이거는 끌과 정으로 해야 돼. 끌과 정으로. 그래서
다음 행선지는 우리나라 최초의 사액서원인 소수서원. 이번에도 역시 버스 안에서 박한남 선생님의 소수서원에 대한 강의를 들으며 두 번째 유네스코 세계유산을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소원을 비롯한 많은 서원들이 왜 만들어졌는가? 결국은 사람됨을 강조하고자 함이 아니었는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소수서원은 안향, 정도전 등 수많은 유생들이 학문을 연마한 곳으로 고즈넉한 풍경과 서원 곳곳에 깃든 선비의 정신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고혜령 회장님의 소수서원에 관한 짧은 강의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뿌리회 회원들의 지식과 경륜을 서로 더하여 문화재를 관람하니 정말 유익하고 알찬 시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지는 오후, 마지막 답사 장소인 무섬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무섬마을은 삼면을 휘감아 도는 내성천을 따라 은백색 백사장과 얕은 산의 자연이 어우러져 고즈넉한 아름다움을 뽐내는 곳인데요. 서서히 다가오는 일몰을 느끼며 무섬마을의 랜드마크인 외나무 다리를 건너보고 삼삼오오 담소를 나누며 기념사진도 찍다 보니 벌써 저녁 식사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저녁 식사는 무섬마을의 유일한 식당에서 직접 농사지은 재료들로 준비된 비빔밥 정식. 건강하고 든든한 식사와 막걸리로 기분 좋게 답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제는 집에 갈 시간. 차 안에서 이번 답사에 대한 갈무리와 아쉬운 인사를 나누며 다시 서울로 향하는 뿌리회 회원들. 이번 답사는 총 서른일곱 명이 참여하여 안전하고 무사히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회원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유익한 답사를 통해 뿌리회가 더욱 하나 되고 다음 세대에게로 뿌리회의 정신적 유산을 더 널리 전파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